<clears throat> 여러분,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. 이거 보이십니까? 사이온 7레벨을 제가 드디어 오늘 달성했습니다. 예, 보세요. 아, 이거는 못했고, 자, 여기서 제가 S를 받고, 네, 승리를 하였습니다. CS를 잘 먹었나? 모르겠는데, 야, S 받았어요. 너무 좋아. 그거 보러 갈까요? 야, 7레벨 그거 보러 갑시다. 사이온 2년차 드디어 7레벨을 찍었습니다. 오늘에서야. 바라지도 않았는데. 이야, 7레벨 봅시다. Wow, look at this. 미쳤다. 야, 아, 너무 좋다. 딱 S 찍어버렸잖아. 감사합니다. 안녕. 너무 좋다.